경북 모빌리티 고등학교, 경북 최초 드론 특성화고. Fly, fly the future. Fly, fly the future. Fly, fly the future. 경북 모빌리티 고등학교에서 KTX 이음동에선 타고 울진에서 양산까지, 경주, 포항, 영천, 울산, 경남, 부산 no matter, 전국 어디든지 모두 모여. 최신식 호텔식 2인실 기숙사에서 노래방, 당구 해서 러닝머신 함께 꿈을 키워가. 소문난 AP 경주 맛집 안강전자고 급식 살이 찌지 않기가 힘들지. 너희들이 하고 싶은 밴 레이헨 드론 기능 반 네가 원하는 방후를 직접 만들어 도전해. Build your own dream 도전해. 우리와 함께 국가 자격증, 미래 사회를 이끌 드론 파일럿. 드론 자격증 걱정하지 마라. 누구나 합격할 때까지 응시할 수 있어.
드론 브레인, 드론 전자과에서 센서 제어 smart device를 배워. 드론의 에너지, 드론 전기과에서는 드론 기술, 배터리 충전 인프라를 배워. 드론의 연결성 RE 전자과에서 자율주행 빅데이터 분석 클라우드와 반도체를 배워.
3차 산업혁명 시대 걱정하지 마. 남들과는 다르게 또 남들보다 빠르게 다가와 행복한 네 미래 만들어가. 꿈을 현실로 가져가. 널 위한 우리의 선물. Let's fly high. 경북 모빌리티 고등학교. Let's fly high. Fly, fly the future. Fly, fly the future. 경북 모빌리티 고등학교.